아, 할머니 교회 가시는구나. 할머니 비도 오는데 우산 쓰고 나오시죠? 아, 귀찮아서 안 갖고 왔죠. 아, 얘를 끌어야 되니까 우산 들 손이 없어서. 아, 예, 그러시겠어요. 대답하며 난 할머니가 끄시는 보행기를 살펴봤다. 혹시 우산을 파라솔처럼 펴서 묶을 곳이 있나 하고. 그러나 보행기 어디에 또 펼친 우산을 꽂을 곳이 마땅치 않았다. 어찌어찌해서 보행기에 우산을 펴서 묶어 놓는다고 해도 이동하면서 떨어질 수도 있고 할머니 시야를 가려서 위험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할머니, 어요, 왜요? 사시는 곳은 어디세요? 나요? 부평. 할머니가 선선하게 웃으시며 대답하셨다. 아이고, 할머니 교회를 부평서 이 먼 곳까지 오시는 거예요?